오늘 책방러가 방문할 서울형 책방이 있는 곳은 구로구 오류동입니다. 이름부터 독특한 비씨지북스에 방문하기 위해서인데요. 함께 가보실까요? 동네 책방답게 지역에 대한 책들도 눈에 띄었습니다. 그리고 소설, 비문학, 에세이 등 다양한 장르가 있었어요. 책에 대한 코멘트에서 책방지기님의 독서에 대한 열정도 느껴졌고요. 진열된 책들의 리스트가 마음에 들어서 조용히 찜콩해본 책방러였습니다. 예쁜 수제노트도 있고 책갈피를 만들거나 책과 관련된 작은 소품들을 만날 수도 있어서 좋았습니다. 2025 서울형 책방인 비씨지북스에서는 솔직 더하기 과감 더하기 집요라는 에세이 워크숍도 진행되었는데요. 오늘은 세 번째 워크숍이 있는 날이라서 그 현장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책방 한켠에 있는 방에서 진행된 작가님과 독자들의 만남. 책방러도 작가님께 궁금한 점을 물어보았어요.
오류동 비씨지북스에서 진행하는 치명적 에세이 쓰기라는 에세이 창작 워크숍이에요. 이 프로그램의 경우는 쓰고 싶지만 좀 쓰기 힘든 이야기, 어떤 내 이야기를 썼을 때 사회적 평가나 비난의 대상이 될까봐 두려운 그런 이야기를 한번 글로 써서 참여자들과 나누고자 하는 목적의 프로그램이고요. 전부 다 글을 한 편씩 매주마다 완성해 와서 그 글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또 함께 더 글을 계속 쓸 수 있는 용기를 얻어가는 목적의 프로그램입니다. 굉장히 다양한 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그리고 한 분 한 분마다 각자 가지고 있는 고유한 이야기들을 글을 통해서 만날 수 있어서 언제나 에세이 창작 워크숍을 할 때 굉장히 설레고 기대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무엇보다 저는 글을 계속 쓸 수 있는 힘과 용기를 가져가셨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뭔가 이 글을 통해서 꼭 내가 아주 잘 팔리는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겠다, 그렇게 되지 않더라도 그냥 내 경험을 돌아보고 내 삶을 정확하게 좀 더 글로 표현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모니터 앞에서 글을 쓰는 시간이 저는 한 사람의 삶을 굉장히 존엄하게 만들어준다고 생각을 해서 이 아름다운 시간들을 또 계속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워크숍까지 함께했던 책방러의 알찬 서울형 책방 방문. 조용한 공간에서 알찬 시간을 보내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하는 책방입니다. 오늘의 서울형 책방 도장 깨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